나머지 사오지 않은 다른 아이들의 영상은 이 영상 마지막 부분에 계속 소개시켜 드릴 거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쌤쌤티비. 잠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꾹꾹.
안녕하세요. 쌤쌤마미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다이소에 출시한 토이스토리 시리즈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문구 덕후답게 이렇게 문구 위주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지원쌤과 저는 알린과 버즈 팬이기 때문에 알린 버즈 캐릭터 위주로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덕분에 이렇게 그린, 퍼플 컬러의 향연이네요. 그러면 하나하나 한번 소개시켜 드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지원쌤이 그토록 갖고 싶어하던 요 상자. 상자는 사이즈별로 캐릭터별로 있었고요. 얘는 제일 작은 사이즈였고 가격은 천 원이었어요. 큰 사이즈는 이천 원. 상자를 열어보면 꽤 단단해요. 단단하고 튼튼해서 이렇게 토이스토리 택도 들어있고요. 활용도가 꽤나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다음은 캐릭터 볼펜인데 얘네 둘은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이번에 토이스토리 시리즈가 나오기 전부터도 이미 나왔던 볼펜들이라 필기감은 따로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다지 좋지 않아요. 그냥 소장용으로만 구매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 점착 메모 너무 귀여워요, 얘도. 이것도 알린이랑 버즈 두 가지 종류가 있었는데 사실 둘 다 구매하고 싶었는데 제, 제가 고민하는 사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얘밖에 구매 못했는데 버즈 판매하는 거 보면 걔도 다시 사올 것 같아요. 짠! 이렇게 여니까 여기 안에도 이렇게 귀엽게 있어요. 팔십 매가 들어있고요. 음, 점착력도 좋은 편이에요, 꽤. 부탁드립니다. 이것도 천 원입니다. 파우치 중에서 이거, 이것도 파우치가 세 종류가 있었는데 이 파우치 중에서는 이렇게 알린 캐릭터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이번에 토이스토리 파우치가 꽤 괜찮게 나왔어요. 다 특히 가성비 갑이라고 할 정도로 튼튼하게 나왔더라고요. 안에는 역시 신문지 들어있고요. 이렇게 수납도 꽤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필기구도, 필기구, 연필, 볼펜 거뜬히 들어가고요. 여러 가지 수납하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오염에도 강할 것 같네요. 여기 이게 아주 킬링 포인트예요. 너무 귀엽죠? 이 파우치. 파우치 중에서 제일 작은 사이즈의 파우치인데요. 얘도 정말 귀여웠어요. 사실 다른 종류의 파우치들도 너무 귀여워서 다 사고 싶을 정도였어요. 정말. 이것도 은근히 수납력이 좋아요. 잡동사니 넣고 다니기엔 딱 좋을 것 같은 지갑이고요. 마찬가지로 튼튼하고 오염에도 강할 것 같고 얘도 지퍼에 이렇게 로켓이 달려있고 너무 귀엽죠? 뒷면에는 이렇게 토이스토리 그리고 구름. 점착 메모인데 얘는 세 종류가 있는데 저는 두 종류를 데리고 왔어요. 한번 뜯어볼까요? 이렇게 파우치 안에 어머 귀여워. 아, 이렇게 파우치를, 파우치를 또 따로 카드 지갑처럼 사용할 수 있네요. 그리고 그 안에는 이렇게 인덱스로 사용할 수 있는 점착 메모가 들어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사용할 수 있는 점착 메모가 들어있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음, 이런 디자인. 아까 얘는 이런 디자인. 귀엽죠? 얘도 마찬가지로 이거를 카드 지갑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따로 간단하게 뭐 스티커 같은 거 보관하거나 그럴 때 유용할 것 같아요. 여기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인덱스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점착 메모가 들어있어요. 귀엽다. 가격은 천 원입니다. 정말 훌륭하네요. <laughs> 다음은 마그네트 메모지. 이것도 세 종류가 있었는데요. 저는 이렇게 버즈를 데리고 왔습니다. 사이즈가 꽤 큰 편이죠. 여기 뒤에 이렇게 자석이 붙어 있어가지고요. 냉장고 같은 데다가 이렇게 딱 붙여놓으면 이렇게 붙어 있는데요. 그래가지고 메모 같은 거 할 때 쉽게 쉽게 이렇게 탁탁 뜯어 쓸 수 있는 그런 떡매예요. 한 장 한 장 쫙 찢어서 쓰기 편할 것 같아요. 얘도 천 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책, 책받침이에요. 이렇게 두 종류가 들어있고 여기 뒤에를 딱 보면 또 짜잔! 다른 디자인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와우! <laughs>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저는 마우스패드로 사용하려고 사왔어요. 귀엽죠?
이렇게 두 개 들어있고 천 원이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사온 아이들의 영상 소개는 여기까지였고요. 나머지 사오지 않은 다른 아이들의 영상은 이 영상 마지막 부분에 계속 소개시켜 드릴 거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